아, 배고프다. 햄버거나 시켜야겠다. 아, 어? 아, 진짜 지랄하지 마. 아, 햄버거나 시킬게요. 아, 짜증나네, 진짜. 햄버거 추천 좀 해주세요. 햄버거 추천. 롯데리아에서. 불고기 버거. 오케이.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 맛있지. 중령님.
사장님, 핫 크리스피 버거 어때요?
예.
핫 크리스피 버거?
아, 크리스피 시킬게요, 그러면.
아니, 사이드는 뭐 시킬 건데요?
치즈 스틱.
치즈 스틱?
예. 중령님. 비웃. <laughs> 개비웃이, 개비웃.
천양님,
할 수 있어요.
예.
건실하게.
예?
의미 없는 행동은 없어요.
핫 크리스피 버거 가야겠다.
천양님, 딱 이거만 말씀해 드릴게요.
히든 직업 장난감.
사장님, 중요한 거 펭귄님이 얘기해준대요.
네. 예.
감자는 양념 감자예요. 아시죠?
아이, 그런 장난치지 말고 제가 진짜 중요한 거 얘기해드림.
예.
배 건들지 마. 손모가지 날아본게. <laughs>
하.
아!
우린 웃기긴 해키키키윽.